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팔월 이십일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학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열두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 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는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모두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 중요한 이유이고 사는데 꼭 있어야 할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삶이라는 전체에서 볼 때 그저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다지 상관없는 것들 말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것들을 얻으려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것, 모든 것을 걸어야만 차지할 수 있는 것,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지 않는 것, 유한한 것이 아니라 무한한 것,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만 하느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진짜입니다. 하느님은 모든 것을 걸을 때 얻을 수 있는 진짜 사랑인 것입니다. 위험하고 두려운 사랑이기도 합니다. 그 사랑에는 성공과 실패가 없습니다. 하느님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완전한 사랑이요, 완전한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의 모든 것을 어디다 걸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하느님의 사랑에 모든 것을 걸고 있는 이는 하느님이 그의 모든 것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데레사 성녀의 이야기처럼 오직 그분만이 모든 것을 채워줍니다. 하느님을 위해 포기한 자리가 우리가 서 있을 자리입니다. 부산교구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 김인한 알베르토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